자, 레벨 삼 페이지 백삼십육 페이지 수동태 문제 어, 설명 한번 우리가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동태의 형태와 기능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분이 강의를 들었었기 때문에 오늘 선생님이 정리해 주고 싶은 파트는 바로 바로 이 번에 해당되는 네, 수동태를 만들 수 없는 음, 동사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네, 수동태를 만들 수 없다라는 동, 없다는 그 전제에는요, 동사가 목적어를 취할 수 없는 동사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동사들은 당연히 어떤 동사들이냐면 자동사들이에요. 여러분들 중에는 자동사라는 말을 처음 듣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어, 기존에 들어본 친구들도 있을 수 있죠. 자동사라고 하는 것은 어떤 동사들이냐면 한번 여기다 적어볼게요. 자동사라고 하는 건 목적어를 취하지 않는 동사입니다. 목적어를 취하지 않는 동사. 목적어를 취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대상이 없는 동사거든요. 그럼 대상이 없이도 문장이 완성이 되는 동사들인 거예요. 그런 동사들이 바로 어떤 동사들이냐면 일형식, 이형식 동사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자, 그러니까 수동태를 만들 수 있는 동사들의 조건은 얘랑 반대겠죠. 즉 목적어가 존재하기 시작하는 문장의 형식이 삼형식부터죠. 그러니까 삼형식부터 삼, 사, 오형식은 다 목적어 하나씩 무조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삼, 사, 오형식은 수동태가 가능한 동사들인 거고, 삼, 사, 오형식에 나오는 동사들은 일, 이형식에 쓰이는 동사들은 목적어를 취하지 않는 동사들이기 때문에 수동태 불가 동사가 됩니다. 자, 그런 동사들이 여기에 다 나열이 되어 있는 거죠. 여기에 지금 설명이 되어 있지만 이런 동사들의 특징은 상태를 나타내는 그런 동사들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조금 더 어, 여기 밑에 칸으로 정리되어 있는 문장 부분을 더 보자고요. 자, 다음 동사가 바로 수동태가 사용될 수 없는 거예요. have, 상태 동사란 말이죠. 가지고 있다. 그쵸? 그러니까 얘는 실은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임에도 불구하고 상태적인 의미니까 실은 쓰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happen, 발생하다 일형식 동사거든요. appear, 나타내다, 나타나다, 뭐뭐처럼 보이다. disappear, 사라지다죠. belong to, 뭐뭐에 속하다. 그렇죠? rise, 네, 뭐 일어나다, 뭐 뜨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contain, 포함하다. 그 다음에 consist of, 뭐뭐를 구성하다. 어, 이런 이런 단어들이 바로 문장에 수동태를 쓸 수 없는 동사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고 특히 consist of는 그다음 haven은 정말 잘 나오거든요. appear도 마찬가지고요. 얘네들을 특히 잘 기억해 주세요. 그러니까 be consisted of가 마치 말이 될 것 같지만 절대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꼭 기억하시고요. 뜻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하다 이거 뭐라 했죠? 거꾸로 적고 있지만 한번 차례로 적어볼게요. 포함하다. 그 다음에 얘는 뭐 뜨다, 일어나다 이런 뜻이죠. 어, 어, 증가하다 뭐 이런 뜻도 가, 가질 수 있겠습니다. belong to 뭐뭐에 속하다. 그 다음 disappear 사라지다. 얘는 나타나다. 잘 적고 있으시죠? 그 다음에 얘는 뭐가 일어나다, 발생하다. 얘는 가지다. 이런 동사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적인 의미를 갖는 경우에는 쓸 수 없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문을 보면 자, 사건이 발생했어. 아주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어. 네, 여기 보시면 대상이 목적어가 안 보이죠? 이런 건 당연히 수동태 불가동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말로는 발생되었다. 마치 수동적인 의미를 갖지만 영어는 불가능하다. 그렇게 표현하는 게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것은 틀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